안녕하세요, 태지쌤입니다. 오늘은 사 강 팔딱팔딱 펭귄 점프라는 제목을 가지고 코딩을 배워볼 수 있도록 할게요. 저 이거 사진 보고 눈물 날 뻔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여러분들 말할 때, 제가 초등학생 때 이 게임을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게임 제목이 남극 탐험이었어요. 여기도 보면 남극 배경에 펭귄이 있고, 이 펭귄이 중간중간에 장애물도 있고 움푹 파여 있는 데도 있는데 여기를 지나서 마지막 목표 지점까지 가면 성공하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어, 근데 여러분들은 대단한 게, 저는 이 게임을 즐기기만 했는데 여러분들은 이 펭귄을 이용한 게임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할 거예요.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어요. 여러분, 비디오 게임을 사지만 말고 직접 만드세요 라고 말을 했거든요. 그런데 오늘 진짜 오바마 전 대통령이 여러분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이 말의 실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오늘 사용될 오브젝트는 세 개인데요. 빙하, 펭귄, 남극 배경 오브젝트가 있습니다. 각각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빙하 오브젝트는 펭귄이 지나가는 길에 불쑥불쑥 나타나는 역할을 할 거고요. 펭귄 오브젝트는 점프를 해서 빙하를 피해야 되겠죠. 그리고 남극 배경 오브젝트는 말 그대로 배경이 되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엔트리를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엔트리를 실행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엔트리봇을 X자 표시를 눌러서 삭제를 해주고요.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눌러볼게요. 여기서 제일 먼저 추가할 거는 배경입니다. 남극 배경. 여기서 일이 있고 이가 있는데 뭐 아무거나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를 해줄게요. 그리고 주인공인 펭귄 하나밖에 없네요. 어, 귀엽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그 다음에 빙하, 이렇게 세 개를 선택해주고 적용하기를 눌러줍니다. 자, 그런데 지금 위치가 겹쳐져 있죠. 빙하의 위치를 바꿔볼 거예요. 이 연필 표시를 누른 다음에 X좌표에다가 백팔십을 입력을 해주고 Y좌표는 마이너스 백. 크기도 너무 크니까 약간 작게 해줄게요. 오십으로 해줄게요. 됐죠? 자, 그 다음에 펭귄. 펭귄도 수정할 거라서 연필 표시를 누르고 위치는 좀 왼쪽으로 옮길 거예요. 그래서 X좌표는 마이너스 이백오, Y좌표는 마이너스 팔십으로 고쳐주고 크기는 칠십 정도로 이것도 약간 작게 만들어줄게요.
적당해졌죠? 그 다음에 배경은 어, 고칠 거 없고요. 혹시 조금 여기 괄호 열고 숫자 이 되어 있는 게 조금 마음에 걸린다 하는 친구들은 어, 이 정도, 이름 정도 살짝 바꿔주면 되겠죠? 자, 제일 먼저 할 거는 빙하 오브젝트에 대해서 코드 작성을 해볼 거예요. 빙하 오브젝트를 반드시 클릭을 먼저 해야 합니다. 시작 버튼을 눌렀을 때 게임이 시작되도록 할 거기 때문에 시작 카테고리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라는 블럭을 끌어와 주고요. 자, 이 빙하는 게임이 시작되면 펭귄은 왼쪽에 있고 빙하는 오른쪽에 있으니까 빙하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서서히 움직이도록 그렇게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러면 어떤 블럭이 필요하냐면 움직임 카테고리에 가서 X좌표를 땡만큼 바꾸기라는 이 블럭이 필요하겠죠. X좌표를 십만큼 바꾸기. 왜 X좌표냐고요? 좌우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X좌표를 십만큼 바꾸기라는 블럭이 필요합니다. Y좌표를 십만큼 바꾸기라는 블럭을 쓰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걸 이 블럭만 쓰게 되면 한 번만 움직이겠죠. 근데 이 빙하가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왼쪽으로 이동해야 되겠죠. 그럼 어떤 블럭이 필요할까요? 네, 맞습니다. 계속 반복하기라는 블럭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흐름 카테고리로 가서 계속 반복하기라는 블럭으로 이렇게 씌워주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떨어져 있으니까 붙여줄게요. 자, 여기 지금 십으로 돼 있는데 이것도 고쳐줘야 되겠어요. 십이 아니라 마이너스 삼으로 바꿔줄게요. 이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빙하가 어떻게 될까요? 네, 더 빠르게 움직이겠죠. 자, 그런데 삼 앞에 마이너스를 붙였어요. 이거 마이너스 왜 붙인 걸까요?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이너스를 왜 붙여야 되나? 그냥 이렇게 삼이라고 하면 안 되나요? 네, 반드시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마이너스라는 거는 뭐냐면 왼쪽으로 움직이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빙하가 왼쪽으로 움직여라 라는 것을 명령을 내릴 때 이렇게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주는 겁니다. 코드 작성을 할 때. 자, 그 다음에 이렇게만 하면 어떻게 될지 한번 시작하기 버튼 눌러볼게요. 자, 현재 문제점이 있죠. 어떤 문제점이 있나요? 네, 빙하가 사라졌어요. 빙하가 사라지면 안 되고 계속해서 빙하는 계속 등장해야 되겠죠. 그래서 빙하가 왼쪽 끝에 닿으면 다시 어디로 가라? 처음 위치로 돌아가라 라는 명령을 컴퓨터한테 내려줘야 돼요. 엔트리한테 내려줘야 돼요. 근데 그거를 어떤 블럭을 이용해야 되냐면 만약 왼쪽 벽에 닿으면 이니까 만일 참이라면 이라는 블럭을 이용하면 좋겠죠. 만일 참이라면 이라는 블럭을 계속 반복하기 안에 넣어주고요. 참이라는 조건을 세워줘야 되겠죠. 판단으로 가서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라는 블럭을 참 위치에다가 넣어줍니다. 그리고 마우스 포인터가 아니라 어디예요? 왼쪽 벽이죠. 그래서 마우스 포인터 밑에 삼각형 표시를 누른 다음에 왼쪽 벽에 닿는가 이걸로 고쳐줍니다. 왼쪽 벽에 닿았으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처음 위치로 가야 되겠죠? 처음 위치가 기억이 나나요? 여기 보면 빙하 오브젝트 여기 정보가 있잖아요. 오브젝트. 여기 보면 X가 백팔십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위치로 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움직임으로 가서 X 십 위치로 이동하기라는 블럭이 있습니다. 이 블럭을 넣어주고 십 대신에 얼마를 넣어주면 돼요? 백팔십이라고 넣어주면 됩니다. 굳이 어, Y는 넣어주지 않아도 되죠. 어차피 빙하는 계속 좌우로만 움직이지, 어, 왼쪽으로만 움직이지 위아래로는 움직이게 안 할 거니까 오늘은 그냥 X는 백팔십 위치로 이동하기라는 블럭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자, 그러면 제대로 작동하는지 한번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볼게요. 계속해서 왼쪽 벽에 닿으니까 처음 위치로 돌아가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만 하니까 재미가 없는 게 뭐냐면 너무 똑같은 모양의 빙하만 계속 움직이죠. 모양 탭을 한번 가볼게요. 모양 탭을 가면 빙하 일, 이, 삼, 사 이렇게 다양한 크기와 모양의 빙하들이 있죠. 그래서 이 빙하들이 모양이 계속 바뀌었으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모양을 바꾸려고 하니까 어느 카테고리로 가야 되겠어요? 네, 생김새 카테고리로 가야 되겠죠. 여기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라는 블럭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 밑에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여기 끝에 닿았을 때 계속 빙하의 모양이 바뀔 거예요. 한번 눌러볼게요. 이런 식으로 빙하의 모양이 계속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